그래, 빨리 온나. 약초 캐러 자. 할머니 약초 한번 캐고 가자. 그래. 온나. 단비야, 여 온나, 요리 온나. 그 차에 가면 안 되는데. 요리 온나. 참, 또 모르는 차가 하나 오니까 또 궁금해가지고. 저거 캐면 되겠네. 가만히 있어봐라, 이걸. 야, 이걸 어떻게 넘어가노? 으차, 넘어갔다. 온나, 단비야. 이것을 잘리나? 아, 잘리네. 많이 필요 없다, 이거. 왜 안 빠지노? 무시고 꽉 물고 있나? 아, 이거 물고 있네. 그래, 이상하다. 잘 안 빠지더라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어이구, 뺐다. 으차.
아, 됐다. 아이고. 어, 왔나? 좀 더 잘라. 왔나? 아, 왔나? 단비야, 이게 뭔 줄 아나? 덩굴 식물인데 원래 이름 없었다. 어?
단비야, 이게 뭔 줄 아나? 이게 또 전설 따라 삼천리 또 어? 전설을 또 이야기 한번 해줄까? 단비야, 어디 갈라고? 어디 갈라고? 어? 이게 뭔 줄 알겠나? 원래 이름이 없었다. 근데 어떤, 응? 집안에 사위가 갔는데, 응? 산에 일을 시켜. 일을 시키는데 그 사위 사랑은 또 그 처가의 장모 아니겠나? 어? 장모가 그래. 그 옛날에 머슴들하고 같이 산에 일을 하는데 눈치껏, 응? 지게에다가 짐을 한 짐 실었는데 이 넝쿨을 잘 떨어지거든 이게. 그래가지고 그 지게를 지게 하는데 내려오는 줄 끊어지뿌라고, 줄 끊어지라고. 그래 이, 이 넝쿨을 그걸 달아줘서. 그리고 이제 머슴들에는 직넝쿨 안 떨어지는 직넝쿨을 해가지고 내려가게 하고 이랬다. 그랬는데 이제 이게 장모님 생각은 내려가다 힘들면은 줄 터지가지고, 어? 머슴들이 들고 갈 수 있도록 배려를 행기라. 그래 생각해 주다 보니까 이름이 사이질빵이라고, 사이질빵이라 이름 짓다. 응? 듣고 있나? 사이질빵. 그럼 이 할배가 왜 이거 또 조금 채취를 했느냐? 효능이 할머니 무릎하고 허리하고 많이 아프잖아. 걸음도 잘 못 걷고 하니까 요걸 약으로, 응? 우려 먹으면은 그게 만성, 저, 새 왔다, 새 왔다, 새 왔다. 새 잡을래? 참새 잡을래? 저 참새 안 걷는데. 참새 아닌데. 잡을 수 있겠나? 어? 어. 바짝 엎드린나? 가라, 빨리 가서 잡아온나. 할배 뭐 보자. 응? 어이구, 어이구, 그래. 북쪽으로 날아갔다, 이놈아. 바짝 긴장해가지고. 멀리 가봤다. 멀리 갔다. 그래, 이 사이질빵을 우려서 먹으면은 좋대. 응? 사이질빵 이거 할머니 좀 다르더라. 약간 독성은 있는데 양을 작게 해가지고, 응? 달여 먹으면은 신경계통에도 좋고 무릎에도 좋고 할머니 그 허리 수술했잖아 옛날에. 협착증 때문에 디스크도 있고, 응? 그 조금 약, 약이 되게끔 챙겨드리자. 그래. 좀 챙겨가자. 오늘 조금만 하면 된다. 어, 어, 조심해. 어, 조심해라. 찔린다. 톱에. 하, 됐다. 채취했다. 가자. 가자, 가자. 끝나. 그래. 우리는 딱 물만큼만 하자. 할배도 어깨도 좀 안 좋고 무릎도 안 좋아서 할배도 좀 먹고 담비니도 좀 먹고 해라. 혼나. 아, 춥다.